안녕하세요, 235입니다. 오늘은 노출의 3요소, 셔터스피드, 조리개, ISO를 다루는 마지막 영상입니다. ISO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ISO는 국제표준화기구의 약자입니다. 도대체 ISO가 뭘까요? 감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필름이 빛에 반응하는 정도예요. 이걸 국제표준화기구에서 설정했고 우리는 이 감도를 ISO라는 약자로 부르고 있습니다. 필름에 혹은 디지털 카메라의 ISO 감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빛이 약해도 그 빛을 인식하기 때문에 셔터 스피드가 짧아집니다. 셔터 스피드가 짧아진다면 흔들리지 않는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얻는 게 있다면 잃는 것도 있습니다. 사진이 거칠어집니다. 필름 사진은 감광 유제가 커지기 때문에 사진이 거칠어지고 디지털 사진은 노이즈가 심해지기 때문에 사진이 거칠어집니다. 사진을 찍어가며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셔터스피드 125, 조리개 22, ISO 감도 400으로 미니카를 찍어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셔터스피드, 조리개는 그대로 두고 ISO 감도만 높여보겠습니다. ISO 감도 6400입니다. 셔터스피드와 조리개를 조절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미니카가 보일 정도로 촬상 소자의 빛이 민감하게 반응했습니다. ISO를 높였다는 말입니다. 이런 식으로 ISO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빠른 셔터 스피드로 사진 촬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삼각대를 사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사진에서 보이듯이 노이즈가 많이 생겨서 사진이 거칠어진 게 느껴지시죠? 감도가 올랐을 때 사진이 거칠어진다는 게 이런 말입니다. ISO는 딱 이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이걸 또 깊게 들어가면 필름은 유제면이 어쩌고 젤라틴이 어쩌고 T-grain 공법이 어쩌고 해야 하고 디지털은 촬상 소자에 뭐 이런저런 기타 등등 할 말이 너무너무 많아집니다. 그러므로 ISO는 감도가 올라가면 사진이 거칠어진다. 그냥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카메라 모드엔 ISO만 맞추면 셔터 스피드와 조리개를 맞춰주는 모드가 없습니다.